안녕하세요. 김진현입니다. 오늘 시편 130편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30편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게 함이다 하는 그 말씀이 핵심적인 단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악에 대하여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면 누가 주 앞에 설 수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데, 용서하시는 이유는 우리들이 주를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풍성한 속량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스라엘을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이 속량하는데, 이 기도의 내용으로 봐서는 죄를 짓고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속량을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속량을 기다리고 있는 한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שיר המעלות 올라가는 노래, ממעמקים קראתיך אדוני. מעמקים이라는 것은 깊은 곳들에서 קראתיך 내가 당신에게 부르짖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깊은 곳에 있다는 이 말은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쓰입니다만, 요나서에 보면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의 깊은 곳, 애가서를 읽어보면은 절망의 깊은 곳, 이런 표현으로 쓰고 있는데, 이 깊은 곳이라는 그 말 자체가 굉장히 낙심스럽고 고난의 깊은 밤, 그 눈물의 골짜기 깊은 곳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그런 시편이 되겠습니다. 깊은 곳에서 했는데 2절을 보면은 אדוני שמועך בקולי, 나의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주여. תהיינה אוזניך 당신의 귀를 두소서. קשובות 기울여 주소서. לקול תחנוני, 그래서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간구를 들어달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תחנון이라는 말은 이 supplication, 이 간구거든요. 간구를, 나의 부르짖는 간구를 들어달라. 당신의 귀를 תהיה נא אוזניך에서 이거는 귀를 두소서, 기울여 두소서, 귀를 내가 부르짖는 소리에 기울여 주십시오 하는 내 말에 하나님이 좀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간구가 되겠습니다. 깊은 곳에서 부르짖으면서 소리를 들어주시고 부르짖는 소리를 좀 들어주십시오 하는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달라는 청원을 먼저 한 다음에 내용이 나오고 있죠. אם עוונות תשמרנה, 그 다음에 이 אדוני מי יעמוד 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 텐데 이 죄악을 주의하여 본다. אם עוונות 하는 것은 죄악들을 당신이 여호와께서 보신다면, 원래 이 שמר는 지키다 아니에요. 지키다. 지키다 아닌데 이게 이제 그 지키다인데 파수꾼 할 때 이렇게 해서 파수하다 이럴 때 썼는데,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이 막 계속해서 파수꾼이 살피듯이 살피면은 מי 누가 יעמוד 설 수 있습니까? 누가 서리까? 이렇게 하죠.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데 주여 누가 서리까? 이렇게 번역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일일이 보시지 않고 때로는 oversee 한다. 간과하시기도 하시고 회개하실 때는 또 묻기도 하시고 또 없애도 주시고 카파르는 덮어도 주시고 파다는 없애도 <laughs> 주시는 그런 묻어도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다양한 형태로 반응을 하시고 계시고 그 반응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신다. 그렇죠. 뭐 하나님이 죄악을 살피면 우리가 부끄러워서 어떻게 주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 신앙의 신비라 그래서 신앙이 깊어질수록 죄책감이 커지기 때문에 죄에 대한 민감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결국은 처음 믿을 때도 죄인이고 나중에 점점 점점 이제 믿음이 더 깊어지면은 우리가 내가 죄인의 개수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안과 속이 완전히 썩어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כי עמך הסליחה, 당신에게 있습니다. הסליחה는 건 용서가 당신에게 있는데 למען 뭐뭐 하기 위해서죠. תפארה 당신을 경외하기 위하다. 당신을 경외하기 위해서 이 주를 경외하게 하십니다. 야레는 경외하다죠. 당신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다 하는 건데, 이 야레가, 야레에 보면 티바레 하면서 이게 니팔형이 되죠. 이아 하는 단어를 살피시다가 티, 아, 이하고 그 다음에 카메 티바레 할 때 이 아가 나왔잖아요. 요런 거는 바로 그 이 아가 동시에 나오는 거는 니팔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외 받으시기 위함이다. 또 뭐 경외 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을 때, 죄사함을 받으면 아, 죄사함 받았다고 기쁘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되죠. 죄를 사해 주실 때 우리가 죄사함을 주시는 주님을 경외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거죠. קיוויתי אדוני, 내가 바랐습니다. Hope, I hope, 그죠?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קיוותה נפשי, 나의 영혼이 기다립니다. בלדברו 말씀이죠. 그의 말씀을 הוחלתי, הוחלתי 해서 주의 말씀을 바라고 내가 바라고 바랍니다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קיוויתי אדוני, 내가 주를 바란다. 이건 여호와를 기다리고 바란다는 말이고, קיוותה נפשי, 나의 영혼이 기다리고 바란다. בלדברו, 그의 말씀을 הוחלתי 해서 내가 바란다. 하나님이 이제 죄악을 내가 너의 죄를 사노라 하는 그런 말씀을 바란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6절은 נפשי לאדוני, 나의 영혼이 주께 משמרים לבוקר, 아침을 기다림보다, wait도 되거든요. שמר 지키다, wait 기다림보다가 שומרים לבוקר, 아침을 기다림보다, 아침을 기다림보다 두 번 하죠. 아침을 기다림보다, 아침을 기다림보다 나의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립니다 하는 그런 의미를 했는데, 그냥 그 히브리어 보면 나의 영혼이 주께 아침을 기다리면서 아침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되겠습니다만은 두 번 반복하면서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주를 기다린다는 반복하면서 강조가 되고 강조할 때 미시모림이 미 할 때 여기 있는 미시모림이 than이잖아요. 영어로 보면 than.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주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글쎄요, 군대에서 2시간 근무해보고 3시간 근무하면 아침이 매우 기다려지죠. 우리가 <laughs> 그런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יחל ישראל אל אדוני כי עם אדוני החסד והרבה עמו פדות 했어요. 여호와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기다려라, 여호와를 바라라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יחל 이것도 바라라라는 말씀이 되죠. כי 왜냐하면 עם אדוני 여호와와 함께 החסד 인자하심이 있고 והרבה עמו 그와 함께 큰 פדות 용서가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용서를 해주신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용서를 조금 해주신 게 아니고 용서를 아주 큰, 이 פדות는 속량이죠. 속량. 짐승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 대속해 주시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우리를 대속하셨다 할 때처럼 이게 되는 거다 하는 거죠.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인자하게 받아주신 아버지, 그 다음에 풍성하게 그것들을 갚아주시고 그 고생한 세월을 대신 갚아주시는 은혜가 있었죠. והוא יפדה את ישראל, 그가 이스라엘을 속량하신다. מכל עוונותיו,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이게 이제 이 시편 기자의 확신 또는 시편 기자의 확실한 신앙 고백으로 끝을 더했죠. הוא יפדה את ישראל, 이스라엘에 대한 그가 죄를 속량하신다. מכל עוונותיו, 그의 모든 죄로부터 죄를 살피면 누가 서겠느냐? 죄를 사하게 하심은 경외하게 하심이다. 죄악에서 속량하리로다 하는 이게 쭉 연결되면서 우리들의 죄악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특별히 이프다 할 때 이 가파르는 덮다고, 이 파다 동사는 이제 이게 구원하다 또는 그 대신 주다는 말이거든요. 그 종을 남의 집 종대인데 그 사람이 몸값을 주고 꺼내오는 거를 그걸 속량하는 거다. 그래서 몸값을 줬다. 우리들의 죄의 삯인 사망인데 죄의 삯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지불함으로써 죄의 삯이 지불됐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가 대속의 대속에 그게 됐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뭐 사탄 보속설, 그 우리의 죄값을 사단에게 줬다 하는 그런 이단들도 있습니다만 그건 전혀 아니고요. 죄의 삯이 사망인데 삯을 하나님께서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지불하셨다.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지불된 대속의 죽음을 하나님이 죽음의 우리의 죄의 값으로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풀어주셨다는 그런 대속, 대신 속죄한다는 이런 개념들이 여기에 쓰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파다 동사는 이스라엘 종들을 속량하고자 할 때 하는 그런 쓰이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죄값을 주고 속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이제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